네팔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우. 안녕하세요.
팀보 돼요. 아, 마이크 안 되네 저분.
오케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심해? 심해면은
모두가 자기 역할을 다하면 승리할 수밖에 없죠.
아 뭐하지?
이봐, 하나만 말해줘. 그렇게 총 쏘는 법은 어디서 배운 거야?
번갈아 가면서 해요 저랑 그냥.
네네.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저 우리 둘 중에 딜러 하나만 잡아도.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예 저희 찡얼님 보시면은 트레 사십사 시간이에요.
너의 뒤엔 내가 있.
<laughs>
거의 장인이죠, 장인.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리서필 나이스.
그렇지. 다 챙겨냈다. 제, 그 저분은 트레만 이백사십 시간째.
다시 교전에 돌입해.
이게 좀 너무 티났나?
디바 메카
활성화되었습니다.
나이스. 거점 먹었다.
제가 다 하겠습니다.
넌 내가 지킨다.
아 게임 소리 왜 이리 크지? 오케이.
안녕하세요.
겐지 반피.
이 새끼 뛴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 힐이 안 들어온다. 원힐이라.
나 힐 밴이야. 나 디바 디바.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네.
나 많이 모았어요.
아이고.
많이 모았어.
오케이, 오케이. 초월 빠졌어요. 초월 빠졌어요.
적이 거점을 점령한다.
한번 주고 어 저랑 같이 가요.
수비에 집중해.
나노 겐지.
넌 강해졌다.
어, 왜 이렇게 빨리. 뭐야, 뭐야, 뭐야.
돌격해!
그리 빨리 줘.
아, 이렇게 너무 너무 빨리 주.
치료제 투여해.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아, 이거 우리 꼬였다. 꼬였어, 다시 가죠. 꼬였어요, 지금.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괜찮아, 다시 하면 돼. 쟤네 못해요.
맞아요.
다시 교전에 돌입해.
리퍼 왼쪽으로 돌아요.
피곤해 보이는데.
저 잔다. 윈스턴 잔다.
치료했다.
나이스.
치료 실시.
나이스, 아나. 자리야 뻘궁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뻘궁 나이스.
멋있어, 멋있어.
승리의 축포다, 승리의 축포. 내가 살려줄게.
오케이. 아이고. Nice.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됐다.
얘 잡아, 잡아, 잡아. 어, 아나 잘하는데. 근데 우리 죽는다.
내면의 힘을 폭발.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아나 컷. 저희 힐러 없어요.
아씨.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응급처치 완료.
다 썰고 싶은데 다 도망가는 캐릭터라서. 윈스턴, 디바, 리퍼. 힐러만 썰어야겠다. 이제 아나, 아나랑 젠야타만.
나이스.
얘는 나한테 맡겨.
윈스턴, 윈스턴 잡아자, 윈스턴. 우리 겐지 물린다.
아이고.
겐지 킹.
추가 시간.
아, 리퍼 왜 이리지?
자, 리퍼 자를게요 제가.
리퍼 컷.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나이스.
추가 시간.
궁극기가 준비됐다. 내 위치에 집결.
좀 들어가야 돼. 통 하나 비비고 있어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잠이 오지?
심해 궁 좀 쓰징.
일 라운드 패배. 점수 영 대 일.
까비 까비.
아깝다. 아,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거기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먹힘.
발만 들여서 영혼이 편안해지는구나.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자, 맥크리 할게요. 여기 윈스턴 나오니까.
내 이름은
이제
네.
맥크.
괜찮을 거야.
아, 여기 낙사가 있어갖고 괜찮아요.
윈스턴 뛰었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자, 깨고 하나, 둘, 셋, 넷. 일단 뛸 준비하거든요. 윈스턴 보고 있을게요.
치유 증폭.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거점 들어가야 돼.
네. 치료됐어.
어, 나이스 심해.
그렇지.
심해 미쳤다.
생명력을 회복시켜.
심해 궁. 방어막 깔게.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치료 실시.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심해 방어막 깔아요.
조용히.
아, 나이스 호그.
물러서.
하나 죽었나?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그냥 죽을게요. 총 하나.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치료받아라. 모두 내게 합류해라. 치료했다.
보호막 뒤에 깔았어요, 저희.
라저.
네, 내가 봐주지.
라인 반피. 채웠다. 아, 나이스 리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내가 계속 치료해주겠다.
다시 한번 싸워볼까?
치료 실시.
맥크리 지켜!
네, 죽일게요.
서두를 거 없잖아.
내가 피 먹었지롱. 내가 피 먹었.
치료제 투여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이 라운드 승리.
나이스.
나이스.
일 대 일.
쉽다.
뺏었어요, 제가. 구르기 해가지고.
아.
다시 한번 싸워볼까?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이거 무슨 게임이에요?
오, 사,
왼쪽 이 층 갑시당.
이, 일. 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제 와 있을 것 같은데. 나 매트릭스 킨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매트릭스 없어요.
치료받아라.
나이스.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잠깐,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조용히 있어.
나이스, 재웠다. 여기 아나가 재워놨다.
생명력을
우리가 피지컬이 훨씬 좋네.
맞아요. 솔저 필! 솔저 필!
어떻게 싸워도 질 것 같지가 않아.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
아, 원일이니까 디바 메카가 잘 안된다.
이제 괜찮을 거야.
오, 아파. 힐 좀요, 아나님.
어디 의사 없습니까?
저 뒤에 있어요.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뒤에 적입니다.
그럼 갈까요?
네.
이게 당신을 보호해줄 거예요.
이 층 달려주세요.
훨씬 낫고. 얘는 나한테 맡겨.
와, 존나 아파. 혼자 해야 돼.
엄살 부리지 마. 알아. 계속 치료해줄 테니. 치료받아라.
치료가 필요해.
넌 강해졌다. 돌격해! 엄살 부리지 마.
안돼, 나 졌다.
이제 괜찮을 거야.
나이스.
나이스 심해. 제발. 심해 살려 우리.
응급처치 완료. 엄살 부리지 마.
자폭시권 준비 완료.
보호막 깔았어요 뒤에.
오케이.
치료제 투여했다.
얘네 오른쪽으로 돌아오는 것 같은데.
나 공원.
궁극기 준비 완료.
내가 잡을게. 한 대만. 아, 도망갔네. 뒤에 윈스턴 있다.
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나이스.
나이스.
너의 뒤에는 내가 있다.
디바 메카 깼어요.
치료 실시. 넌 내가 지킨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 뭐야, 나 통 하나 냈는데 졌어.
출격 준비. 적 발견.
하하, 우리 아나랑 정말 안 맞다.
생명력을 회복시켜.
응.
음.
<clears throat>
엠, 엠.
나일.
돌격해. 내가
제, 제이의 찌거리 돼야겠다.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디바 메카부터 깨자.
조용히.
메카 컷. 아, 리퍼 잘해, 리퍼.
오, 트레 에임 좋아.
<laughs>
오, 트레 꺼내자마자 이겼어.
나이스.
점수 이 대 일.
다시 한번 싸워볼까? 아, 답답해.
디바는 왜 앉기가 안 되지?
사, 삼, 이, 일.
그런가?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내 위치에 집결해.
오른쪽. 오른쪽으로 와야지, 친구들아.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트레 화이팅.
내가 이기지.
오케이. 뒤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교전에 돌입해.
메르시 필. 나이스. 라인, 라인. 나이스.
내가 이기지.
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이란데.
나이스.
훨씬 나. 생명력을 회복시켜.
오, 진짜 제이의 찌거리 될 수 있어 나는.
<laughs>
이 정도 클래스.
궁극기 충전 중이야.
망강.
치료제 투여했다.
오른쪽에 맥크리.
그렇지.
아, 나이스.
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됐다. 치료했다.
제발 메카, 메카.
음.
메카 채우고 싶다. 자리야 존나 빨개.
훨씬 나.
어떻게 만들었는데 내가.
좀 아플 거야. 넌 강해졌다. 돌격해!
오.
일어나세요.
트레 잘한다.
메트라
치료됐어.
심해 미쳤다.
내가 계속 치유해.
와우.
나 불붙었어.
이야.
선처치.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아, 씹어 먹네 그냥.
윈스턴 힐 못 주게 해야지.
아, 나 힐 잘 줘 근데.
이 팀 주변 이어볼까?
치료제 투여했다.
이것도 너프의 보시징. 나이스. 맞죠? 됐군.
잠깐만 아프면 돼. 모두 내게 합류해라.
자, 빠졌어요.
골을.
예,
어, 잘하더라 근데 시메트라.
시메트라 잘했어요. <laughs> 얘네 옆으로 안 본다.
저까지 잡았겠네.